정말 맛있는 류수영님의 로제 떡볶이 약간 변형하여 1인분으로 만들어 먹었습니다. 마늘을 대여섯 개 다져서 준비해주고 양파 반 개는 채 썰고 파 반단 중 흰 부분을 송송 썰어서 준비해줍니다. 소세지는 칼집을 내서 준비해주고 오뎅도 예쁘게 썰어 준비합니다. 떡은 설탕과 소금을 녹인 물에 살짝 익혀놓은 다음 넣는데 그래서 소금 티스푼 1개 정도, 설탕은 숟가락 1개 정도 넣고 중약불로 끓지 않을 정도로만 떡을 익혀줍니다. 중불로 달궈진 팬에 준비해둔 마늘, 파, 양파를 넣고 볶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숨이 죽었을 때 소세지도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 소세지에 칼집이 벌어져서 잘 보일 정도로 볶아주다가 고추장과 고춧가루도 한 숟가락씩 넣어줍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더 볶아줍니다. 양념이 소세지에도 잘 묻었다면 익혀놓은 떡과 파의 초록 부분도 넣어주고 또 볶아줍니다. 그리고 우유 200ml 정도를 넣어주고 불은 강불로 바꿔줍니다. 끓기 시작하면 설탕 한 스푼, 치킨 스톡 반 스푼, 간장 한 스푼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크림 200ml를 넣어주고 다 까먹었던 오뎅을 넣어줍니다. 잘 섞어주고 한 입 먹어보면.